이 땅의 평화와 정의를 위해 기도합시다. 예수님, 한반도에는 남북이 갈라져서 전쟁의 위기가 고조되고 아직도 일제 잔재가 남아 이 나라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독립 이후 38선 이남의 한국교회는 친일 잔재 청산보다는 천주교 유지 확장에 집중, 식민지 청년이었던 예수님의 삶을 표방하여 민족의 십자가를 지고 생애를 바친 의인들의 삶을 외면하였습니다. 이런 한국교회를 고백하고 성찰합니다. 문규현 신부님께서 회개란 깨진 양심, 은폐된 진실, 짓밟힌 정의를 본래의 자리로 회복하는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역사를 왜곡하고 진실을 은폐하고 있는 뉴라이트와 현 정부의 세력들이 회개하고 진실의 편에 서게 하시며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국가란 국민이듯이 그리스도인들이 말하는 하느님 나라 역시 만민이 하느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나라가 되게 하시며 세상에서 가장 아픈 자리가 하느님의 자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억압받는 이들의 편에 계시는 분, 특히 고 채상병의 영원한 안식과 고뇌 속에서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삶을 실천하고자 한 박정훈 스테파노 대령을 굽어 살피시어 정의가 살아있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적 불의를 보고 침묵이 아닌 광장으로 나아가 하느님의 백성으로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군인 주일을 맞아 군인들과 군종사제 그리고 그들의 모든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군인들과 군의 복음화를 위하여 애쓰는 군종사제들을 보살펴 주시어 그들이 충실하게 임무를 다할 수 있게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소서. 또한 남북관계가 긴장되면 군대에 가 있는 자식들부터 걱정하는 군인 가족들에게도 자식을 넘어 살아있는 모든 것들의 안녕과 평화를 위한 발걸음에 함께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늘 자비로우시며 선하신 주님, 나뉘어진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갈등으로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이 땅을 어여삐 여기시어 주님의 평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